이아리티비 보석입니다. 오늘은요, 지난번에 못했던, 못한 것 같지만, 못한 거 맞나? 아무튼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겠지만, 후후. 오늘 이길 거야. 패션 바꿨어요. 이쁘죠? 이렇게 가자. 일단, 일단 저기서 쉬자. 이야. 이렇게. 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망할. 일단 체력 다시 충전하고 가자. 체력 충전하고 가는 게 낫겠어. 하... 음. 아씨! 망할, 언제 또 올라왔어. 오케이. 어, 뭐야. 걔는 여기.
그래도 나랑 싸우자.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쌍둥이야? 뭐니? 쌍. 어, 이거 갑자기 이상해졌어. 쌍둥이야? 뭐지? 나 지금 못 볼 것을 본 것 같아. <laughs> 둔둔둔두룬둔둔두룬둔둔두룬둔 뚜뚜루루뚜뚜루뚜뚜뚜 뚜뚜뚜루루뚜뚜루루뚜뚜루루뚜뚜루루뚜뚜루뚜뚜 오케이, 입양하세요. 간다. 입양하세요. 뚜뚜뚜뚜뚜뚜뚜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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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장 데이터 빨리 되란 말이야. 뭐 하는 건데? 요즘 입양하세요가 참 이상합니다. 신기하네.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지훈이도 만들었네. 오씨, 뭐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 이거 뭐예요? 아니, 쌍둥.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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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단 이걸 다 사과로 한번 만들어봐야겠다. 펜을 꺼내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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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진짜 이 세 명만 빼고.
다 대박이야. 아니 무슨 머리가 이 머리고 이 머리 이 머리 왔다 갔다 해요. 봐봐요. 이 머리 이 머리 이 머리 이 머리 여남 여여남 남 남 여여여여 남남남 여남남남 여 남남 여남 여 여 여남 남 남 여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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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여여 남 여여 남 남 남 남. 아니 이거 뭐냐고 이거. 아니 <laughs> 사십팔 명. 아, 나 이거 완전 웃겨 씨. 이거는 내 저장해야겠어. 그러면 일단 이제 다 된 것 같으니까 일단 서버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안 되는지. 근데 지금 아침이니 저녁이니? 어디 보자 시계를. 그
천진난만 청순 가련 새침한 척 이젠 지쳐 나 귀찮아.
어 시끄러.
매일 뭐해 어디야 밥은 잘자 베이비 자기 여보 보고 싶어.
오케이. 가자.
다 부질없어.
너무 시끄러워. <laughs> 그러면은 가자. 우리 트리를 데리고 홀롤롤롤 호로로로로로 호로로로로로. 제가 이름 캡처해놨고요. 이름 공개할까요? 후에비레버니에요. 맞아요. 신고 신고 박제다에. 네? 아니 대체 이런 건 어디서 구하는 거야? 그래 오늘 음. 빨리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드라마 중에서 여신국님이 너무 좋더라.
입양섬으로 가는 터널. 와우. 여러분, 제가 다음에 음 제가 상황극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어떤 상황극을 하면 좋겠는지 써주시고 이제 한번 음 거기서 한 개 뽑아서 한번 하고요. 아니면은 음, 조금 이렇게 가면 뭔가 음 제가 그 뭐냐 그 음 <laughs> 아씨 아 뭐라고 해야지 음 댓글이 많다 많아 부모님 보면은 제가 한번 몇 개 정도 뽑아서 한번 다 해보려고 해요. 네. 벨라야 잘가. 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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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라. 네, 난 이거 맨날 해서 이제 이거 너무 많이 해서 하기가 싫어졌어. <laughs> 아니, 나 이거 너무 많이 했다니까 진짜로. 음, 여러분, 오늘 오늘 일월 이십이일 생방송인가? 그거 한대요, 푸딩제리님이. 뭔가 아까 봤는데 재밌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방송, 아예 방송이 한다. 녹화를. 아, 몰라. <laughs> 하나 뭐라고 뭐라고 해야 되지? 나 뭐 할까? 음, 오, 이거 대박. 점프게 안 되는 점프맨 스토리 부산행. 와우. 와우, 퍼펙트. 안 되겠다. 이건 다음에 찍겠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laughs> 댓글에다 이제 여러분들이 왜 하면 좋은 이제 상황극을 한번 추천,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음, 제가 한번 몇 가지 꼽아서 이제 그거를 차례차례 이제 음, 한번 상황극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갈게요. 안녕!